멋있다.
요게 지금 붓는 게 뭐라고요?
어, 여기 사모님하고 사진 한번.
요, 아니에요. 저거 빚는 거, 빚는 거.
제, 제 머리는
예, 예, 예. 자, 아니, 요게 무슨 커피예요?
그러니까 여기 젊은 친구 좀 찍어주세요.
지금 다른 게?
그러면
지금
지금, 요게.
여기 스물여섯밖에 안 된 친구인데.
에티오피아요.
에티오피아. 요게 에티오피아.
오늘, 오늘 저기 공부하러 온 거예요, 우리. 네.
예, 에티오피아.
찍어주셔야지.
예.
오, 이거 봐요. 여기 사업가, 여기 씨이오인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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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하면 식어도 맛있는 커피 나오고 사장님. 사장님, 사장님하고는 아까 찍었어요. 실, 실세하고 찍어야지, 실세. 회장님하고. 네. 회장님하고 찍어야지.
어울려요.
자, 자, 우와.
우리가 공부를 사기 그 기초년생
저기 이사장님, 얼른, 얼른, 얼른 오세요.
빨리 가서 붙으세요.
이사장님.
빨리 가서 붙으세요.
이게
아니, 찍었어.
찍었어요.
얼른 와.
빨리 가셔서 찍으세요.
카메라 길에 따라 다른 신맛
이, 저, 이, 이사장님 빨리 와.
오늘 슬라임 커피 아니고.
생각이
야, 지금 이사장님 거기 있으니까는 얼굴, 얼굴이 꽤 크다.
내가 이 촬영을
자, 여기도 보시고요.
<laughs>
이거 그래서 제가 요즘
좋습니다. 감...
없으면 아주 깨끗함을 느끼는데 고기에 남아있다는 걸 지금 염두에 두고 한 모금을 와인을 마실 때도 그렇고 한 모금을 살짝
아, 맛있다.
잇몸, 입천장하고 입 전체를 한번 쭉 전체를 퍼뜨려 보세요.
음,
그러면은 첫째로 얼마나 깨끗한가, 두 번째 단맛이 혀나 이 주변에서 어느 정도 느끼는가, 세 번째 상큼한 신맛이 얼마나 좋은가, 다양한 그 다음에 입안에 남아있는 향들. 저기 보면 저 설명이 저거거든요. 고급 커피를 평가하는 기준이에요.
맛있다, 맛있어.
깨끗함, 단맛, 신맛. 바디는 탁함이 아니고 깨끗한 가운데 풍부한 질감들.
아,
그리고 저 풍미랑 flavor는 그 전부의 어떤 향과 맛, 풍미 이런.
이건 삼, 삼.
<laughs> 진짜 맛있어요? 아.
와.
온도만 좋으면 더치를 내려도 확 달라.
예. 와, 이거 너무 맛있네.
진짜 과일 맛이, 향, 과일 향이 살짝 올라오네요, 진짜. 음.
와.
더치 전문가는 제, 제 집사람.
아, 사모님이.
네, 다 내려요. 네.
어우, 어우, 맛있다.
진짜 과일.
아주 질이 낮아. 근데 이게 왜 많이 쓰는가 하면은 이태리 업체들이 이걸 개발하고 천구백 년대 초반에 만들어갖고 한 백 년 이상을 지금 유통시키면서 이 사람들이 기계 팔고 그 다음에 커피 볶아갖고 블렌딩 커피를 만들어 원두를 수출하느라고 아주 이걸 홍보해요. 바리스타 대회 열고 또 그런 대회를 만들어서 대회에 우승한 사람들을 홍보하면서 언론 플레이하고 이러다 보니까 이 기계가 많이 판매됐는데.
이 기계는 빠른 시간 안에 압력을 추출해 내기 때문에 빠, 빨리 빨리 익스프레소, 익스프레스 영어로 그 뜻인데, 결국은 이게 편리한 것 같지만 그렇지도 않아요. 여러 잔 뽑을 때는 여러 번 해야 되는데 핸드드립 큰 거 가지고 이러면 한 열 잔 돌리죠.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 전혀 달라집니다. 그럼 이 핸드드립은 어, 커피를 내리는 방법 중에서 가장
기본.
아주 맛, 맛이나 가격대 성능비가 좋아요. 가성비가 가장 좋은 커피가 이 핸드드립. 그 종이 필터를 이렇게 접어주고 반대로 그 끄트머리는 왜 찝어주면 좋아요. 왜냐하면은 그 드리퍼 끄트머리 붙어있지 않으니까 이렇게 붙이라고. 이렇게 붙이고 이렇게 되면은 그 다음에 내리고 뜨거운 물을 <clears throat> 이 종이 필터가
선생님이 잘 배워야지.
하루에 한 잔 마시면은 일 년이면 삼백육십오 잔인데 이 종이 필터를 꼭 씻어주세요. 이게 별로 좋지 않은 이취나 냄새들이 많이 납니다. 아무리 종이 필터가 좋은 거라 할지라도. 이렇게 지금 내려오면은 이 냄새를 맡아보면은 어, 역겨운 아주 예민한 분들은 핸드드립 커피를 안 마셔야 돼요. 어, 왜 그러세요? 그러니까 저는, 저는 이 종이 냄새가 역겨워서 어, 못 먹어요 이래.
맞아요.
그럼 아, 걱정하지 마세요. 이렇게 종이 필터를 씻어서 냄새를 한번 맡아보세요. 냄새 나죠?
종이컵 네, 그
예, 그게 물이 꽤 많은데도 그 정도로 우겨놨으면은 조금 하면 더 진하게 나오죠.
이게 옛날에 이제 시커먼 커피니까 그거를 희석시켜 버리잖아, 그냥 느끼지 못하게 옛날에.
물을 버리고,
근데 이제 선생님 커피 같은 경우에는 그 물맛이 나버리는 거죠. 필터 맛.
그리고 예를 들어서 어떤 원두든 간에 어, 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케냐. 여기 케냐 킹가 킹리라는 커피인데 원두를 하나 깨물어 드셔보세요.
하나 줘봐요. 하나, 하나.
예, 원두를 하나 냄새 맡아보시기 바랍니다.
음.
향 자체가 부드럽고 깨끗해야 돼요.
초콜릿 향 나는 것 같은데요?
어, 예. 아주 부드러우면서도 아주 다양한 과일의 향미들이 좋아야 되고, 깨물어 지금 드시면은 조금 단단한 느낌이 나는데 아주 단단하지 않을 거예요. 전체가 커피 지금 콩 한 알이 겉과 중간과 전체 세포들이 골고루 열이 잘 투입돼서 향과 맛이 연한 갈색을 지나서면 타버려요. 짙은 갈색을. 그 전까지의 것들이 안쪽이 아주 고르는. 제가 지금 갈아보면은 그 색깔을 바로 알 수 있어요. 보세요. 여기 갈은 건데, 어, 잘 안 보이면은 어디 부어볼까요? 색깔이 아주, 어, 짙은 갈색까지는 안 갔는 연하죠. 설탕 굵기보다 조금만 더 굵게 갈으면 좋아요. 핸드드립 할 때. 그라인더 따라 다른데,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담겠습니다.
굵기에 따라서도 맛이 달라지나 봐요.
굵기에 따라서 녹아내는 양이 달라져요. 예를 들어서 조금 전에 우리가 깨물어 먹은 게 현미경으로 보면 그 콩 하나에 다면체 세포방, 뭐 찌그러지고 둥글고 뭐 여러 가지 모양들의 세포방이 한 백만 개가 생성돼요. 그 안에 연한 갈색이 차 있는가, 시커멓게 탄 숯검정이 타 있는가 그 차이예요. 짙은 갈색부터는 타서 기름, 기름도 쩔어갖고 같이 타버린 게 그 벽이나 백만 개의 세포방 안에 다 차 있는 거죠. 그래서 그 개념이 전혀 달라져요. 커피를 지금 이렇게 갈아서요, 불림을 해줍니다. 물로 백만 개나 세, 백만 개 되는 세포방의 안에 아무리 갈아도 조그만한 조각 하나에 한 수십 개의 세포방들이 안에 있겠죠. 그 안에 물을 스미게 하는 거예요. 삼투압작용에 의해서 아주 그 안에 말라 있는 것들을 수분을 흡수하죠. 그러면서 이 안에 있는 향기나 맛을 밖으로 낼 준비를 해놓는 거예요. 대부분 봉긋하게 올라오잖아요. 머핀이 생겨야지 좋은 거다. 탄 겁니다. 그 안에 이산화탄소, 짙은 갈색부터는 일산화탄소, 태운 독성이 생겨요.
꽁긋할수록 맛있는 게 아니고 신선한 게 아니고 열 손상을 입은 커피라고 보시면 돼요. 또 제가 이렇게 얘기하니까 모두가 다르다고 어, 뭐 이상하게 생각하는데 이건 아주 과학적이에요. 이렇게 불고서 불림의 시간을 보통 한 뭐 삼십 초 정도? 근데 저는 뭐 일 분 정도 해도 괜찮아요. 이, 삼 분도 괜찮아요. 많이 녹으려면 더 불려도 되는데 강하게 볶인 커피일수록 많이 불리면은 괴로운 맛들이 많이 나오니까 불림을 많이, 많이 오랜 시간 하는 걸 싫어하죠.
상당히 심해.
물을 데우기 귀찮아갖고 헤어진 거 써요.
아, 네네네.
물 온도가 더 뜨거울수록 많이 녹게 됩니다. 운동의 에너지가 더 활발하니까 온도가 떨어질수록 덜 녹게 되는데 핸드드립에서 온도를 뭐 구십 도 초, 어, 팔십 도 후반 막 이렇게 온도가 점점 내려가는 커피일수록 커피가 많이 강하게 볶인 거나 심하면 태워진 커피들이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저는 물 온도가 뜨거워도 문제가 없는 원두를 써야 된다고 말합니다. 이 핸드드립을 하실 때 물 붓기가 대부분 물줄기를 몇 미리 이상 굵게 하지 말라 이렇게 하는 건 뭔가 하면은 일본식 핸드드립을 어, 가르치는 분들이 그런 강하게 볶인 커피들 때문에 괴로운 맛들이 나오지 않게끔 조심스럽기 때문에 그럴 필요 없어요. 물을 편하게 부어주세요. 가득 채워주면은 이 물이 뒤섞이면서 커피에 지금 물이 스며있던 그 안에 있던 향들이 지금 끄집어 나오고 위에 지금 거품이 뜨죠. 이 거품이 잡맛입니다. 우리가 찌개를 끓일 때 거품 뜨는 걸 걷어내죠. 왜 걷어내죠? 기름 또 불순한 것들 끓으면서 불순한 것들이 위에 뜨면 걷어내면 깔끔한 찌개, 탕, 국이 됩니다. 커피도 동일해요. 핸드드립을 할 때 물로 이 거품을 분리시키지 않고 그대로 깔아앉히는 핸드드립은 핸드드립 할 필요가 없는 잘못된 방법이에요. 제가 잘못됐다 이러면 반발하는 사람들이 사분의 삼이 다 반발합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이거 아주 과학적이에요.
이렇게 뒤섞이면서 수많은 천의 향미들이 뒤섞이면서 그 조, 조그만한 세포방 안에 수십 개의 세포방 안에서 조각 안에서 다 끄집어 나오면서 위에 거품으로 나쁜 것들이 분리되고 밑에 깔아앉는 거는 좋은 성분들이 내려오죠. 여기 핸드드립의 핵심 원리예요. 이것을 가지고 자꾸만 엉터리로 변형시켜서 사람들 너무 어렵게 하죠. 대표적으로 점 떨어뜨려 점드립하는 건 저, 그건 전혀 의미 없는 비과학적이에요. 예를 들어서 커피 담아놓고 물 불고 오래 놔뒀다가 뜨거운 물 부으면은 그거보다 더 깊은 맛. 왜냐하면 잘 불어나오잖아. 그런데 그것은 잡맛을 전혀 거르지 못하는 강하게 태운 커피들을 그렇게 먹죠. 지금 이렇게 커피를 내려보면은 처음엔 진한 것들이 나오다가 점점 연한 색깔로 바뀌어요.
네.
보통 제가 한 열 배 정도를 내리라고 하거든요. 이게 지금 한 오십 그램에서 육십 그램이 조금 안 될 거예요. 한 오백 밀리리터, 오백오십 밀리리터 한 열 배 정도 내리면은 딱 좋은 맛이 나오고, 조금 더 아주 최적화된 맛을 내려면은 콩 한 알에서 한 십팔에서 이십일 퍼센트를 녹여내면은 가장 좋은 맛이 나와요. 그게 바로 물에 녹아나는 수율. 그 수율에 대해서 제가 유튜브에 올렸거든요. 수율과 농도에 대해서. 초보도 사실 이런 몇 가지만 알면은 핸드드립 너무 쉽습니다. 제가 이게 물줄기, 뭐 중간에 동전 드립, 무슨 드립 이거요 못해서 안 하는 게 아니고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제가 혹시 뭐 다른 메뉴가 있으면 이래 물을 가득 채워놓고 뭐 다른 걸 합니다. 딱 보다가 물이 빠지면 잡맛이 빠지니 거품이 빠지니 아니잖아요. 그리고 하다가 제가 와서 하는데 간혹 기존의 커피를 배운 분들이 저한테 항의해요. 핸드드립 왜 그래 맛없게 해요. <laughs> 그럼 제가 얘기하죠. 맛 있는지 없는지 먹어보고 얘기해라. 당신들이 내가 물을 붓든지 물을 내가 그냥 뭐 채워놓고 그냥 말든지 그건 내 마음이지 맛있으면 되지 않냐. 아주 과학적이거든요. 오른쪽으로 얼마 물줄기 몇 미리 중간에서부터 거품 나게 해야 되고 그게 과학, 과학적이라고 생각하면 뭐 수많은 사람이 와도 저는 아주 논리적으로 다 대응할 수 있습니다. 이것처럼 과학적인 게 없죠. 잘 로스팅된 원두에서 뜨거운 물을 만나서 천의 향미가 뒤섞이면서